안녕하세요. 레고 테크닉 창작품을 만들다 보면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기 위해 LED나 스티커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레고사에서 나오는 스티커를 물론 사용하기도 하지만 작품에 따라서 조금 더 디테일한 멋진 차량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찾다 보니까 RC용 스티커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. 이번에 알게 된 하비킹이라는 사이트에서 스티커를 몇 장 주문을 했습니다.